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소코 가라는 건가? 아, 소코 다 나왔어. 소코 가야겠는데 이거는? 3서코 받아주고 레벨업은 못 참지. 레벨업 가자. 뭐야, 여기도 서코에다가 레벨업 갔는데? 뭐야 이거 왜 나랑 똑같아 여기. 아, 이러면은 좀 약간 그런데, 이러면은 좀 갈리겠는데요? 누가 더 관리를 잘하는가, 서열 정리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둘 다 똑같이 시작하네. 40원 이자 받으면서 그냥 이렇게 가야겠는데요? 요렇게 가자. 복원 하나 가자. 템이 너무 별로라서 좀 아쉽네요. <laughs> 템이 너무 안 좋게 나와가지고. 네, 서코 스택이라도 쌓아라 일단. 7렙 가서 7렙 reroll 쳐가지고 쏨 찾고 무대 만들어가지고 복원 무대 쏨이라도 만들어서 좀 갈아타야겠다. 그냥 볼리베어 89 레벨업 치자. 7레벨 앞라인만 올리고 이제 7레벨에서 이제 reroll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턴부터 제리랑 쏨 찾아야 돼. 이러면은 10렙까지 갈 수 있다는 가정하에는 11, 11마리까지 쓸 수 있긴 한데 지금 피가 37이라서 10레벨은 좀 힘들 듯요. 솜 나오면은 저거 이 사이펜 자리에 솜 하나 넣어가지고 지금 받으면 되는데. 제리도 나왔네. 육서코 받을 수 있었구나. 네, 이제 이기기 시작하나? 반등의 시작? 반등의 시작이 들어가나요 이제? 지금부터 다 이기면 되잖아. 8렙 가서 하자. 8렙 가서 해야지 이제 구석호를 받을 수 있거든요. 8렙 가서 이거 이 자리에 솜이랑 이 자리에 이거 넣으면서 삼류술사 받으면서 솜 갈 수 있거든. 레벨업 치고 솜 하나 찾자. 솜.
쏨이 안 나오네. 제리는 안 쓸 것 같거든요? 구석호를 받더라도 제리는 안 쓸 것 같아. 그래도 제리 쓸까? 제리보다 차라리 카이사가 나을 것 같은데? 30원 이자 일단 받아주고 쏨이 빨리 나와야 돼. 쏨. 사이펜 자리에 쏨 넣으면은 이거 구석호 되거든요? 합류술사 되면서. 천상의 축복으로 피흡 하나 넣어주는 거 좋아 보인다. 이렇게 갈게요. 아, 잠깐만. 이러면 이게 더 낫겠다. 코를 그냥 다 버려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석호 다 버려버리자. 석호 안 할래 그냥. 개 같은 게임 진짜. 저거 안 뜨는 거 봐, 솜. <laughs> 석호 그냥 때려쳐 그냥. 안 해. 때려쳐. 흥생 나오지 마 그냥. 어디 갔어 시바나? 있구나. 아닌데 이거 사이펜이잖아. 시바나. 거길 하나 만들어주고. 흥생 나오지 마 그냥. 아니 어이가 없다니까 진짜. <laughs> 아까 아오신 한 마리 나왔는데 그걸 걸은 게 좀 크네요. 아오신을 쓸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그걸 버린 게 좀 아쉽다. 사용받고 사일러스까지 올려버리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일단은 9레벨을 갈게요. 그리고 10레벨까지 가면은 포온에도 있으니까 6용도 가능한데 용 6마리 올릴 수도 있거든요. 용 6마리 올리는 거 가능해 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바드 죽겠다 렌가한테. 렌가가 스킬 쓸 때까지 살아있을 수 있나? 근데 방어력 바드가 제일 낮을 것 같아 어차피. 스킬 한 번만 써줘. 오케이. 그래도 CC기 쓰고 갔네. 렌가 딴 애 때리러 가나? 아니야. 바드가 제일 방어력 낮구나 역시. 어쩔 수 없지 뭐. 스웨인 스킬 써주고 피 한번 채워주고요. 시바나 불태워주고. 그렇지. 스웨인 한 번 더 살아주고. 이른 체력을 회복을 하기 때문에 스웨인이 또 버티거든 잘 생각보다. 렌가 태워주고 시바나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시바나 잠깐만. 스킬 불태워. 그렇지. 아유 이겼다. 아, 솜이 쓰레기 인제야 나왔네요. 나가라 그냥. <laughs> 여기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삼성작이 좀 많긴 해. 삼성작이 잘 되긴 했어 황금 티켓으로. 근데 이렇게 세 보이진 않는단 말이지 조합이. 뒷라인 그거 해주고 스웨인 아직 안 죽고 살아있고요. 끝났죠 여기. 시바나가 굉장히 좋은 유닛이라서 태워주고 죽진 않겠다. 피 1 남았네.
아, 시너지템 좀 그만 줘. 필요 없다고 시너지템. 스태틱 마방각에다가 폭풍으로 아오신 4폭풍 받자 그냥. 아오신한테 쇼진 스태틱 주면 되겠다. 시장마나 30 맞춰주게 연운템 2개 들어가면 좋으니까 요렇게 갑시다. 연운이 하나가 빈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근데 제로템이 너무 시너지템만 줘가지고 돈을 좀 헛되이 많이 썼다. 시너지템이 필요가 없는데 1등인데 그냥 이겼어요. 좋아요. 1등 그냥 이겨주고 8연승까지. 9레벨에 일단 아오신을 찾아야 돼. 일단은 쓰자. 쌩쌩이. 쌩쌩이 어차피 팔 겁니다 이거. 사이펜 팔고 그냥 이자 볼까? 얘 이성 붙으면 세긴 한데, 아 그냥 나 이자 볼래. <laughs> 어차피 이길 수 있을 거야. 사이펜 1성이어도 이길 수 있어. 이자 볼래 다. 충분히 이길만해. 쌩쌩이 몸통 박치기 들어가라. 몸통 박치기. 그렇지. 몸통 박치기 한번 해주고 렐한테. 시바나 풀피에요. 이거 그냥 10렙까지 그냥 가버릴까? 9레벨에서 5코 좀 찾으려고 했는데 10렙 여기서 reroll 치면 애들 죽을 것 같은데? 무대 시바나 하나 가고. 시바나 차이겠네? 아, 드롯이 차이겠다. 나이스. 쌩쌩이 나이스. 드롯으로 인해서 이제 쌩쌩이가 차여버리는. 나이스. 잘했다. 바드 CC기 몰려있어가지고 바드 CC기 다 맞았고요. 10연승. 죽었다. 시바나가 다 지졌다. 복원 무대로 다 지졌다 시바나가. 제 쌩쌩이 몸통 박치기 해주고. 그렇지. 아, 좋은데? 빨리 아오신만 들어가면은 덱 훨씬 안정적일 텐데. 네, 죽었어요. 컷! 들어가시고요. 좋습니다. 11연승. 복원이잖아. 보석연꽃 있어가지고 스태틱 마방각도 있어가지고 잠깐 이거 얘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지면은 뭐 어쩔 수 없고. <laughs> 사이펜을 넣는 판단으로 진다? 그럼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내가 잘못 생각한 거지 뭐. 그러면 드롯 한번 터져줘. 쌩쌩이 어그로 뺐어. 그렇지. 시바나. 그렇지. 아펠리오스 지져준 거 보세요. 나이스. 시바나 지져주고. 이 시바나가 결국에 혼자서 다 잡을 수 있어. 이거 렌가랑 이거 정도는. 피흡도 천상의 축복에다가 피바라기까지 있어가지고. 잠깐만. 잘못 생각했네요. 사이펜이 더 좋은가봐요. <laughs> 역시 크립 전이다. 크립 전에 또 져버렸네. 아오신 나왔다.
이렇게 가고 다음 턴에 레벨업 할게요. 자, 6용 됐습니다. 6용 레전드. 밤끝이랑 츠롯 제조학기 한번. 별로야. 한 번 더. 아이 뭐야 이거. 돗발톱 성배. 사이펜 이거 주자 성배. 자, 6용 5용을 넘어선 6용 조합. 진짜 이거 포온에다가 레벨업까지 있어야 되는 그거거든요. 포온에 2개 필요한 조합이야. 레벨업으로 10렙에다가 포온에 가서 겨우 맞춘 조합 아니야. 그쵸? 레전드. 여기 차례구나. 아오신을 차라리 맞아가지고 스킬 쓰게 만드는 게 낫겠다. 밤끝이라서 차라리 아오신이 맞자. 사이펜 너 포온에도 들어라 그냥. 참고로 포온에는 창고에 있어도 적용이 됩니다. 아오신 밤끝으로 오히려 맞아가지고 스킬 굴렸죠. 맞아가지고 오히려 마나를 채운. 피 1 남았어. 나이스. 이거 마지막 이성작. 어우, 10 하나 붙었다. 나이스. 자, 그래서 참고로 이게 6용이 어떻게 되냐면은 보시면은 사용 효과가 팀 정원 플러스 1이거든요. 그래서 용 사용 시너지를 받으면은 포온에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포온에 3개를 먹은 거예요, 사실상. 레벨업 이것도 포온에잖아요. 이거 포온에, 이거 포온에, 그리고 사용으로 포온에. 포온에 3개가 필요해요. 이거 하려면 12잖아요. 두 칸씩 먹으니까 12마리가 필요한 건데 포온에를 3개를 먹은 셈이다, 사실상. 네, 폭풍 떨어져주고 아오신 다 정리해주고. 어떻게 잡을 건데 이거? 어? 복원도 있거든 아오신한테도. 컷! 끝났죠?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거 초반만 해도 굉장히 망할 줄 알았지만 이제 6용 역대급 조합, 용 6마리를 쓰는 포온의 3개가 필요한 알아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